네, 안녕하세요. 가발닷컴 마스터 하전입니다. 네, 오늘은 하이브리드 위그 전체 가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하이브리드 위그 전체 가발은, 어, 단어가 좀 생소하실 텐데요. 저희 가발닷컴에서, 어, 먼저 이제 제작을 해서 개발을 한 상태의 전체 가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. 자, 하이브리드 위그의 전체 가발 특징, 딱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첫 번째는 원사입니다. 원사는 어 전체가 발의 특성상 100% 인모로 전체적으로 만들게 될 경우에 간혹 좀 스타일링을 잘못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좀더 스타일링이 좀 손쉬울 수 있도록 위에는 인모랑 비슷한 재질의 고열사를 믹스해서 만든 형상 기억 인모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세척을 하신 후에도 똑같은 동일한 형태의 폼을 연출하실 수 있게끔 제작을 해 놓았고요. 또한 대신에 그 이제 좀 전체 가발을 쓰시다 보면은 손상이 제일 많이 오는 이 레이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100% 인모를 사용해서 좀 유지 기간, 사용 기간을 좀더 길게 제작을 해 놓은 것이 특징입니다. 자두 번째는 제작 공법입니다. 제작 공법에 따라서 저희가 하이브리드 위그라는 그 새로운 이름을 어, 명칭을 칭하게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 무언가하니 자, 두상을 보고 헤어스타일을 저희가 보시다 보면은 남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옆에하고 뒤에가 붕 뜨는 걸 싫어하세요. 그리고 전체 가발 쓰시면서 가장 불편하게 느꼈던 부분이 이 뒷머리가 고개를 움직일 때마다 뒷머리가 들떠서 굉장히 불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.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좀더 효과적으로 해결을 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저희가, 어, 이제 그, 얼굴 면적에 딱 달라붙는 다운 슬림 공법이라는 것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네이프 부분과 이 옆머리 부분은 움직이더라도 고정될 수 있는 다운 슬림 공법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목을 뒤쪽으로 움직이시고 많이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이 부분이 들뜨지 않고 이렇게 슬림하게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간편한 일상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자, 옆머리 구렛나루 부분도 붕 뜨게 될 경우에는 매번 드라이로 눌러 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죠 근데 저희 하이브리드위그 전체 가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내 구렛나루처럼 이렇게 싹 달라붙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다른 점은 자 앞머리 부분은 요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손으로 넘기시는 분들이 많죠 자, 혹은 바람이 불 때도 약간 움직임이 한올한올 움직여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쪽하고 앞머리 부분 또한 그 뒤통수가 표현되어야 되는 이 뒤통수 부분은 한올한올 심어서 볼륨이 잘살수 있는 볼륨업 공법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고개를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바람이 불었을 때그 연출되는 게좀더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윗머리 부분은 기존의 그 가발처럼 음, 머리를 세울 수 없는 게 아니라 세워서도 연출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더 짧은 스타일도 연출이 가능하다는 게이 하이브리드 위그의 특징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요 좀더 넓어진 스킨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가발을 쓰다 보면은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이 가마 부분인데요 이 가마 부분이 너무 작게 되면 어, 가마가 꼭 가운데만 있어야 되는 단점이 있고 또 혹은 약간 바람이 불었을 때그 어, 가마 부분에그 밴드가 보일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스킨 부분의 크기를 좀더 단가가 상승하더라도 좀더 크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왼쪽이나 오른쪽 가르마를 타실 수도 있고요. 자, 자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셨을 때 가마 부분에 대한 노출이 좀더 안정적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. 자, 하이브리드 이그는 내추럴 블랙과 내추럴 브라운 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. 하이브리드 이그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좀더 다양한 스타일을 좀더 빠른 시일 안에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한 이제 헤어스타일링 방법이라든지 기타 기본적인 뭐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. 그런 부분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동영상을 제작해서 고객님들의 이해를 듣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언제나 고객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릴 수 있는 가발닷컴이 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